광명이건 뭐 어디건 어쨌든 우리는 운동을 했으니까 좋네.
엄청 엄청 무서운 벌레.
뭐가?
여기에서 낚시하면 아까 저기 뭐 써있었는데 여기서 낚시하면 천벌을 받은대요.
천벌을 <laughs> 받는다고? 여기서 낚시하면 천벌을 받는다고?
네, 거기에 써있. 아빠 이것 좀 봐요.
오, 예쁘다.
우리 예건이 한 송이 꽃도 이렇게.
여기서 낚시하면 처벌을 받는 걸 우리 예건이는 천벌을 받는다고 해석을 하네요. 그래요? 아, 참 예쁘다.
개똥 밟을 뻔했어요. 100년 된 개똥을 딱딱해서 밟습니다.
<laughs> 예쁘다.
잠깐만요. 맛있지?
어디? 오, 진짜네. 아우, 진짜.
씨, 잡고 싶어.
이거 뭐 올챙이가 아니라 잔챙이 수준이네.
네, 그러니.
이야, 참.
아빠 이거 봐, 똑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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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야, 어우, 소금쟁이도 있고,
아, 소금쟁이에요. 소금쟁이 엄청 많은데.
별게 다 있어요.
깨끗하진 않네요.
깨끗하진 않네, 진짜. 응?
근데 잘 만들었어.
아우, 예뻐라. 벌들이 예쁜 꽃은 가만두질 않아요. 어? 어떻게 해서든 달려들어. 아, 여기가 뭐 목감천? 국가, 또 여기는 또 광명으로 돼 있고, 그지?
왜 이렇게 조금 좀 약간 잠깐만 봐봐봐.
광명시장.
그렇네.
내가 물 마셔줄게.
그런가 보다.
나 지금 물 너무.
그지?
짱 빨았어.
여기는 어디야? 비행기는 여전히 어디서 비행기 소리가 또 나는겨? 비행기 봐라. 이야, 포착. 비행기 포착.
이거 뭐가 뭉친 거예요?
개봉동이라는 거 빼고는 잘 모르겠는데? 아, 이게 수수꽃다리라는 거구나. 어? 꽃뿌리가 긴 통으로 된 향기로운 연자주색 꽃이 4월, 5월에 피며 9월에 결실한다. 아, 신기해요. 이건 뭐야? 아, 산철쭉. 우와, 형형색색인데. 오, 야, 아우, 예뻐라. 와우. 생태 습지에 나왔습니다. 오, 이게 바로 애기 부들이에요, 애기 부들. 연못가나 강가의 얕은 물속에서 자라고, 들도 예쁘고, 이거 참. 어우,
아유, 참 긴 여행이군요.
이런 데서 숨을 쉬어야 숨이 쉬어지는 것 같네. 그지? 숨이 쉬어지는 것 같아.
뭔 소리예요?
<laughs> 와, 이게,
네? 다리가 힘들어가지고 좀 많이.
아우, 너무 예쁘다, 이거. 와, 나는 자연인이다 된 것 같아. 응? 아, 참 예쁘다. 응? 우리 꽃밭 속에 숨겨져 있는 꽃 같은 우리 딸내미.
아, 진짜.
<laughs> 왜? 또 벌이야? 야, 여기 정말 아름답다. 막 나비들 날아다니고 막 난리 났네. 막 벌 있고 막, 어?
물이 차지 않은 유수지는 참으로 아름다운 곳이네. 응? 아유, 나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